여기가 5년쯤 전에 벌목하기 전에 왔었대요. 원래는 이제 나무가 되게 많을 걸 예상하고 왔는데 둘이서 낙심을 하면서 들어왔는데 땅끝 헌터 2호, 땅끝 헌터 1호, 우리는 땅끝 Hunters! 자작상황이 자라고 있어요. 자작상황이 이렇게 삐죽이 나와서 자라고 있고요. 자작나무에서 자랄 수 있는 건 다 자란 것 같아요. 그럼 여기에 위치를 바꿨더니 여기는 황금 흰목이가 자라고 있죠. 그 다음에 밑에 얘네들은 꽃구름 버섯들이에요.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자작상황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오, 신기하여라. 치마버섯인 것 같아요. 치마버섯이 이렇게 주름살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치마버섯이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얘를 타고 또 내려오다 보면 요 안쪽에 흑목이가 자라고 있어요. 여기에. 그 다음에 여기는 진홍색 송편버섯 같아요. 떨어졌어요. 그치요? 진홍색 송편버섯이 자라고 있고요. 또 옆으로 또 가보면 여기에서 되게 많이 발생을 해가지고요. 이거는 옷솔버섯인데 되게 크죠. 이게 하얀색 무슨 버섯인 줄 알고 왔더니 사슴 뼈가 이렇게 있네요. 우리가 목격을 못한 그런 동물 사체가 많이 있을 거라는 예상은 하지만 이렇게 또 눈으로 보네요. 묻어주고 갈게요. 좋은 곳으로 가라. 사느라고 너도 수고했다. 저쪽 바깥으로 돌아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더니 아까 그 시작된 물줄기가 여기에 이렇게 크게 흐르고 있어요. 물이 많아서 물줄기가 더 넓어졌나 봐요.
날씨가 별로 안 추우니까 물소리가 더 경쾌하게 들립니다. 또 가볼게요. 여기에 약간 언덕인데요. 말굽버섯이 하얗게 하얗고 뽀얀 말굽버섯들이 이렇게 있어요. 대물이고 크고 이렇진 않지만 너무 깨끗하고 좋아 보여가지고 가져가려고 그래요. 말굽버섯은 성인병이랑 고혈압이랑 당뇨에 좋잖아요. 미세먼지를 배출하고 그거부터 하면 될 것 같아요. 손으로도 되네요. 역광이라 가지고 옆으로 제가 갈게요.
이게 다 다시 모아갖고 잘 되네.
그러게. 날이 좀 풀려가지고요. 지금 온도가 도끼가 필요가 없네요. 다행스럽게. 그러니까 효능은 더 좋겠죠? 당뇨랑 성인병에 좋답니다, 여러분.
제대로
이쪽에 있는 골짜기는 되게 깊어요, 골이. 물이 많이 흘렀었던 것 같은데 물이 그만큼 지금은 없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자, 이 골짜기를 따라서 또 가볼게요. 오빠 같이 가!
저 혹이.
이번에는 혹이야. 아까는 혹은 아니라서 내가 다행이에요. 그랬더니 이번엔 또 혹이에요.
<laughs> 그러니까
부러진 가지 틈, 혹 이런 거에 손목되기 좋은 날이에요.
자, 오케이, 갑시다.
이제 돌아가려고 하는데 여기에 아까 그 박달 <laughs> 상황이 뭔데 아쉬웠는지 아니면 우리한테 선물을 주는 것 같이 이렇게 큰 박달 상황이 여기에 있어요. 그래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엄청 깨끗하고 깨끗하고 신선하고 맑아요. <laughs>
아까부터 봐봐. 그렇죠.
아주 깨끗합니다. 깨끗한 박달 상황을 발견했어요.
자, 그리고 이 옆으로 다시 돌아오면 되게 오래된 나무예요. 요 위에 보이세요? 쟤도 대물이에요. 쟤는 가져갈 수 있을까 잘 모르겠으나 어쨌거나 엄청나게 기분이 좋습니다, 여러분. 저 위에도 있는 것 같아, 오빠. 저 위에 꼭대기.
그러네.
그쵸? 볼까요? 맞아요. 그쵸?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쵸? 충분해요. 화이팅!
맞아, 어디다 가네.
아니, 되게 몸통이 되게 뚱뚱하거든요. 됐어요.
알았어.
와, 잘 됐어요. 옆에 또 있어요. 예. Yes! 성공! 날이 그렇게 춥지가 않으니까, 도끼질도 한결 수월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하는 것도 있네.
그것도 해야지. 그것도 합시다. 자! 그것도 어떻게 잘 안 들어갔지. 그래가지고,
빨리.
자, 상황하면 면역이죠. 면역이 암을 죽인다고 하는데, 암세포 발병을 억제해주고 또 치료도 돕고요. 면역력을 높여서 질병과 암세포 발병도 예방한다고 하니까 또 전이도 막아준대요. 그러니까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래서,
오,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커요. 정말 대물 박달상황 오늘 얻었어요.
상황.
3종 세트입니다. <laughs> 한 나무에서 자란 3종 세트 박달상황입니다. 대물 박달상황을 만났습니다, 여러분.
됐습니다.
와, 우리 차를 보면 엄청 기분이 좋아요. 왜냐고요? 집에 가니까요. <laughs> 지쳐가지고. 수고했어. 네, 고맙습니다. 이제 숲에서 나와서 고속도로를 탔어요. 중간에 찍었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서 숨을 고르느라고. 자, 오늘도 즐거운 숲속 여행 끝. 수고하셨습니다.